이게 원본이고 이게 연구자 검토본인데 어떻게 바뀌었냐면 어, 약간 뭐라 그래야지 책임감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요거를 약간 뭐라고 해야 할까요? 마침표 책임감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라고 제가 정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 일을 한 가지 프로젝트를 끝내려고 할 때 선후 관계에 있다거나 그런 의미로 말씀하신 게 아니라 일이라고 얘기했다가 프로젝트로 바꾸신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런 거죠. 이 일을 아니다. 아니다. 일이 아니라 한 가지 프로젝트를 끝내려고 할 때요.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한, 이 일을이라는 거를 제가 지우고 한 가지 프로젝트를 끝내려고 할 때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제가 숨긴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이제 그냥 대충 설렁설렁하는 사람은 그냥 결과만 있다면 된다는 사람이 있고 나는 제대로 하고 싶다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제가 이제 이제 그냥 대충 이렇게 너무 많이 들어갔잖아요. 그냥 그것을 이제 대충 설렁설렁하는 사람은 결과만 있으면 된다는 사람이 있고 라고 해서 여기서도 그냥을 제가 지웠어요. 그것을 이제 그냥 대충 여기도 그냥을 한번 지웠거든요. 의미가 변하지 않는 내에서 단어들을 삭제할 거를 삭제하고 어미를 수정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원본이랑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